안녕하세요, 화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맥스투로 레드 데드 리뎀션 투 어, 구동 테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칠이공 피 해상도로 진행을 할 거고요. 설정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픽 설정에서 지금, 아, 지금 팔백 피로 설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치디급 설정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그래픽은 이제 성능 우선 가장 이제 낮은 옵션으로 해갖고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좀 사전에 양해를 어, 좀 구해야 될 부분은, 제가 이 게임을 지금 플레이를 하지 않고 거의 이제 초반이다 보니까 뭐 다양한 뭐 전투라든가 이런 부분에서의 테스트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냥 필드에서 돌아다니는 그, 어, 상황에서의 프레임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마 어, 참고 정도의 의미가 될 것 같거든요. 예, 그 부분은 좀 어느 정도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미션이 들어간 상황인데, 제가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프레임이 어떤지를 볼게요. 자, 먼저 보여드리면 지금 육 와트로 설정을 한 상태입니다. 육 와트 지금 보이시죠? 육 와트 설정이 된 상황이고요. 자, 육 와트에서 보시면은 자, 이십 프레임 정도가 나와요. 자, 보시면은 게임 속도는 거의 정상으로 나오고요. 게임 속도 정상으로 나오지만 프레임은 좀 떨어지는 상황이거든요. 자, 육 와트에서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나온다고 생각이 돼요. 레드 데드 리뎀션이면은 그래픽상을 꽤 잡아먹는 게임인데 괜찮죠? 예. 자, 그럼, 어, 티디피를 좀 더 올려볼게요. 자, 팔 와트 해보겠습니다.
티디피 팔 와트 적용.
자, 팔 와트로 올린 상황인데, 자, 팔 와트로 올리니까, 예, 프레임이 좀 더 부드러워졌고요. 프레임이 이십오 프레임 정도로 어느 정도 이제 좀 더 안정된 프레임을 보여줘요. 아, 그리고 참고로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어, 그동안의 유엠피씨들의 그 액정 화면이 세로 액정이었거든요. 세로 액정인데 얘는 GPD WIN MAX 투는 어, 가로 액정이에요. 그래서 세로 액정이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디스플레이 전체 화면 하면은 깨지는, 약간 이상하게 전체 화면이 제대로 출력이 안 되는 문제가 있었는데, 어, 윈맥스 투에서는 그런 문제가 전혀 없이 잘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십오 프레임, 이십육 프레임 잘 나오죠. 자, 이 정도 프레임이 제 기억에, 어, 에이엠디 사천팔백 유나 오천팔백 유에서 어, 이 정도가 최도, 최고 성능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최고 성능이라고 해야 되나요? 한 이 정도 성능밖에 못 뽑아줬는데 지금 팔 와트 정도에서 거의 이십팔 프레임 정도가 나오네요. 이십사 프레임 이상, 이십오 프레임 이상이 나오네요. 바로바로 올려보겠습니다. 뒤에는 제가 그래픽 설정도 높일 거예요.
티디피 십 와트 적용.
십 와트입니다. 십 와트 설정을 했고요. 십 와트 설정을 하니까 삼십 프레임이 넘네요. 이제 삼십 프레임이 넘어가면 이제 확실히 체감적으로 훨씬 부드러워진 게 느껴집니다. 자, 십 와트 설정을 하면은 보시면은 자, 지금 현재 백팔십 분 나오거든요. 그럼 백팔십 분 나오면은 세 시간 정도 플레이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자, 세, 한 십 와트 설정 해놓고 그래픽 설정 낮음으로 해놓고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외출하실 때 이렇게 쓰시면은 굉장히 이제 그래픽, 어, 그래픽 아니고 이제 뭐 배터리, 어, 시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하면서, 어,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프레임 잘 나오죠? 육십, 삼십육 프레임, 삼십오 프레임. 어, 잘 나옵니다. 자, 계속 올려볼게요. 십이 와트.
티디피 십이 와트 적용.
십이 와트 설정을 했습니다. 어, 십이 와트 설정을 하니까 사십 프레임 넘는 수-, 수준에서 유지를 해주네요. 자, 십 와트에서 십이 와트 권장드립니다. 네, 잘 됨, 잘 되네요. 사십 프레임 이상에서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뽑아주죠. 자, 계속 계속 올려보겠습니다. 십오 와트.
티디피 십오 와트 적용.
십오 와트로 했고요. 아, 십오 와트를 하니까 이제 오십 프레임 넘네요. 아, 오십 프레임 좀 떨어졌어요. 사십칠, 사십오. 아, 오십에서 사십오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체감상으로는, 음, 비슷해요. 방금 전에 십이 와, 십이 와트랑 비슷한 것 같아요. 체감상으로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되는 느낌인 것 같고, 지금 플레이 타임 보시면은 두 시간이 넘죠. 두 시간, 십오 와트 하면은 두 시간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예상이 됩니다. 계속 올려보면서 테스트를 할게요. 자, 이십 와트 가보겠습니다.
티디피 이십 와트 적용.
자, 이십 와트입니다.
자, 이십 와트 설정을 했지만 프레임의 변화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보시면 사십칠, 사십오, 십오 와트랑 비슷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항상 이제 테스트를 하면서 느끼는 게 십오 와트 이상은, 어, 십오 와트에서 이십 와트 사이는 큰 의미가 없어요. 그냥 십오 와트 정도까지만 놓고 그 이상으로 하려면은 아예 그냥 더 확 높이는 이십오 와트 이상을 주는 게 의미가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십 와트에서는 십오 와트랑 비슷하다. 네, 이런 것 같고 더 올릴게요. 자, 이십사 와트 가보겠습니다.
티디피 이십사 와트 적용.
네, 이십사 와트. 네, 이십사 와트를 하니까, 어, 게임이 이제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네, 프레임 보시면 육십 프레임을 찍어주는 것 같죠? 자, 게임이 육안상으로 더 부드러워졌다는 게 느껴지고요. 육십 프레임 고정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거의 육십 프레임을 찍어주는 수준입니다. 네, 레드 데드 리뎀션 정도의 게임을 육십 프레임 정도를 찍어준다는 거는 좀 대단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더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십팔 와트.
티디피 이십팔 와트 적용.
네, 이십팔 와트 찍었습니다. 이십팔 와트 했고요. 네, 프레임 볼게요. 육십 프레임. 네, 이십팔 와트를 하니까 이제 프레임을 이제 고정을 해주네요. 육십 프레임 고정을 해줍니다. 그죠? 육십 프레임 고정. 자, 보시면은 와트수도, 그죠? 여기서, 여기서 더 와트, 어, 소비 전력을 더 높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티디피를. 이십팔 와트에서 육십 프레임 고정을 찍어준다. 물론 이제 전투 화면이나 이런 게 들어가면 좀 바뀔 수 있어요. 예. 자, 그러면은 그래픽 설정을 좀 바꾸고 해보겠습니다. 테스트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래픽 설정을, 어, 자, 지금 현재 보시면 가장 높음으로 했습니다. 가장 높음으로 했고요. 티디피를 십 와트부터 시작을 할게요.
티디피 십 와트 적용.
자, 가장 높음으로 했습니다. 십 와트입니다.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십 와트 설정을 했는데 이십오 프레임 정도 나와주네요. 어, 못할 만한 수준 아니 할만합니다. 예, 방금 육십 프레임의 그런 게임의 속도, 그러니까 프레임을 보다가 갑자기 이십 프레임대를 보니까 좀 끊기는 느낌이 있는데, 그런데 이십오 프레임이면 상당히 할만하죠. 예, 보시면은 부드럽게 잘 움직입니다. 예, 삼십 프레임까지도 찍어주는데, 음, 혹시 모르니까 제가 티디피를 조금만 더 낮춰볼게요. 테스트를 위해서. 자, 팔 와트 해보겠습니다.
티디피 팔 와트 적용.
자, 팔 와트 설정을 했고요. 음, 팔 와트를 하니까 이십 프레임대가 나오네요. 이십 프레임 초반이네요. 초반. 이십사 프레임, 이십에서 이십사 프레임 정도 나와주는데, 어, 할만은 하지만 조금 아쉬운 그 정도의 프레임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구 와트 해보겠습니다.
티디피 구 와트 적용.
자, 구 와트. 어, 구 와트만 줘도 이십오 프레임, 음, 아니네요. 한 비슷한 것 같습니다. 팔 와트랑, 팔 와트랑 비슷한 것 같아요. 팔 와트와 구 와트는 비슷한 것 같고, 바로바로 올려볼게요. 십 와트, 방금 십 와트 보셨죠? 십 와트는 음, 방금 보셨다시피 삼십 프레임 정도를 뽑아줬죠.
티디피 십 와트 적용.
그러면은 이제 그래픽 옵션 높이시면은, 높이시면, 어, 십 와트 정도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십 와트 정도 하면 세 시간 정도 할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삼십 프레임이 넘게 나오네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픽 옵션을 높여도 그렇게 그래픽 옵션 낮음과 그렇게 차이를 모르겠거든요. 음, 다른 게임보다는 조금 차이가 좀 적은 것 같은데, 예. 자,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와트.
티디피 십이 와트 적용.
네, 십이 와트 줬고요. 자, 십 와트와 차이가 조금 있네요. 조금 한 이, 삼 프레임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자, 십오 와트 쭉쭉 갈게요.
티디피 십오 와트 적용.
십오 와트.
음, 예, 한 삼, 사 프레임 정도 올린, 올라간 것 같아요. 삼십 중후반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십 와트 정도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으니까. 자, 거기서 좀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티디피 이십 와트 적용.
이십입니다. 자, 이십 역시 큰 차이가 없고요. 이십사, 이십사 와트 가겠습니다.
티디피 이십사 와트 적용.
자, 이십사 와트를 먹이니까 사십 프레임이 넘네요. 그죠? 음, 삼십 후반 사십 나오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나오네요. 이십팔 프레임, 네, 이십팔 와트 가겠습니다.
티디피 이십팔 와트
자, 아까 전에는 자, 그래픽 옵션 낮음을 했을 때는 이십팔 와트로 했을 때 육십 프레임이 나왔어요. 지금은 그래픽 옵션 높이니까 오십일 프레임, 오십육 프레임, 오십 프레임 중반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중반대. 네, 확실히 부드러워졌고, 그죠? 부드러워졌어요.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오십 프레임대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움을 부-, 부드럽게 돌아가네요. 자, 이십팔 와트 정도 가면은 배터리 타임은 대략 한 한 시간 초반대? 한 시간 십 분, 이십 분 정도 예상됩니다. 자, 삼십오 와트 가보겠습니다.
티디피 삼십오 와트 적용.
네, 삼십오 와트. 네, 삼십오 와트를 설정을 했고, 이제 티디피는 보시면은 삼십이 와트 정도 먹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 프레임은 육십 프레임 거의 고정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물론 좀 왔다 갔다 하네요. 살짝 조금씩 떨어지긴 하는데 거의 육십 프레임 고정이라고, 육십 프레임, 오십 프레임 후반대에서 육십 프레임 정도, 예, 잘 나옵니다. 확실히 성능이 우수하네요. 예.
자, 우선은 해상도 칠이공 피로, 그러니까 풀 에이치디급 해상도로 테스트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해상도를 높여서 테스트한 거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음, 보시면은, 어, 육십 프레임이 나와요. 예, 그래픽 옵션 높음으로 해서도. 근데 이제 그래픽 옵션 낮음으로 했을 때는 한 팔 와트 정도로 하셔도 충분히 할만할 프레임이 나오고, 삼십 프레임 정도 나오고, 그리고 한 이십팔 와트 정도 주시면은 육십 프레임이 나옵니다. 그리고 높음으로 하셨을 때, 최고 높음으로 하셨을 때는, 어, 한 십 와트에서 십이 와트 주시고 하시면은 한 삼십 프레임 이상으로 충분히 할 만한 정도의 프레임이 나오면서, 어, 삼십 와트 이상을 주시면은 거의 육십 프레임이 나오면서 굉장히 좋은, 어, 성능을 보여줍니다. 자, 이상 테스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